우리 아프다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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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그래도 아직까지는 성균이 아이가 살아있는 부분이 기가 아이가 이렇게
안 해, 안 해.
야, 됐다, 이 봐라, 이 봐라. 야, 이 선아.
마지막
아야, 아니, 된다니까.
두 번 해라. 한잔 해줄게.
나 뭐, 나 대다 세 번만 딱 마시는다.
근데 참 우리도 옛날에 처음 봤을 때 그때 새파란데.
그때 언제대.
우리 20, 30년 같으면 뭐.
아니, 이 30 못 됐지.
진짜 내가 내 얼굴이 그런가는 모르겠다마는.
맨 처음에 니 할 때 그러면
몇 년 아니다. 2, 3년에 간다.
옛날에 할 때, 옛날에 그때 내 당장 당장 바로 시작할 때냐?
2, 3년에 간다. 2, 3년에.
아니
요 20년 된다.
내가 뭐 나가 많이 작으면 모르겠다.
그러니까 2년 후에 보자고.
2년 후에 2년 후에 내가 그 무슨 안 뺏으면 엉가 너가 내한테 10을 10번 쉬줘라.
2년 후에 보자. 2년
돌아가면서 한 번씩 쉬줘라.
그럼 이거 딱
나 딴 거 필요 없다. 10만 쉬주면 돼. 알았지?
나도 적어놔.
일일당 두 번씩 쉬줘라. 호래기들 너 진짜.
내 역전을 가고 5만 원 어떡해.
나 동영상이다. 너를 한번 찍어주라.
동상입니까? 찍고 있어요 지금.
쉬주던
와, 좋다. 야, 우리 연조 형님, 오늘 기분 좋게 한 잔 먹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막년에 잘 오늘 우리 오늘 한 해 마무리를 잘 하시고 내년에 또 건강하게 또 뵙길 바랍니다. 아니 아니. 얼굴 한 비춰주이소. 얼굴 한 얼굴 얼굴.
가자, 매주 아, 배가 올랍니다.
뭐 한 일주일은 돌아간다. 날마다 했어.
그래. 종영이 잘 찍네.
형님 카메라맨 합니까 원래?
아로로 하면 우에도 형님도 범띠라. 와, 이게 뭐 깜짝 안 하다.
아니 근데 상관한테 전화 안 했대.